그냥 <목소리> 하얀색이네요. <목소리> <목소리> 마차 부자리가 구름에 가렸어요 오늘 목적지 저 위에 뷰포인트입니다 도착하기 3분 전이에요 아래서는 보였었는데 지금 다시 안 보여요. 뒤쪽은 한나풀을 낮추기 위 우리 올라온 하이캠프 보이네요. 올라가다가 잠깐 마차 부차리를 봤는데, 다시 마차 부차리는 다시 가렸고, 해 올라오기 전입니다. 땀이 엄청나요. 여기서 마차프차레 베이스캠프 보여요. ABC는 안 보이지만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이래서 안볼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여기까지 찍고 촬영팀과 합류하겠습니다. 다시 카메라 켤수 있으면 켤게요. 물고기 꼬리봉입니다. 마차부차레. 포카라에서 볼 때는 피라미드처럼 삼각형인데 마르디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는 모습은. 저렇게 완벽한 물고기 꼬리 모양입니다. 음. 구름이 계속 생겨나고 있죠. 높이는 7,000m가 안 되는데 인간의 발길을 아직 허락하지 않아 가지고 신성시되는 마차 프차레 피시테일입니다. 언젠가는 정복이 되겠지요. 저 밑에 지금, 야크 떼들이 불을 뜯고 있어요. 제가 좀 확대시켜 볼게요. 보이시죠? 그리고, 얼룩달룩한 새끼들도 있어요. 야크 새끼들이래요. 저 뒤쪽은, 에비시 쪽입니다. 에비시 쪽이고, 여기 위에, 차집이 있어요. 뷰포인트에 차집 두 개가 있습니다.